9월을 지내고 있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후텁지근함만 더 심해졌습니다. 폭염주의보가 서울과 대구 등 내륙 곳곳으로 더 늘어났고 일부 전남과 경남 지방은 폭염경보로 강화됐습니다. 오늘 경남 의령의 수온주가 35.1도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고 대전은 역대 9월 최고 더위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게다가 이번 주는 덥고 습한 동풍이 내륙의 늦더위를 더욱더 부추겨서요. 서울의 경우 차츰 열대야마저 다시 나타나겠고 주 중반까지 낮 기온이 33도 선을 넘나들겠습니다. 고온에 건강 잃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낮부터 저녁 사이 충청과 남부 제주도 지방 곳곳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 가능성이 있겠고요. 소나기 구름이 지나지 않는 동안 전국적으로 볕이 따갑게 비추겠습니다. 밤 사이에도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못해서 내일 아침 서울의 최저기온 24도, 부산 25도가 예상되고 있고요. 낮 기온도 서울 32도, 대전 34도, 강릉과 울산은 29도가 예상됩니다. 주 후반부터는 북쪽에서 건조한 공기가 차츰 내려오기 시작해서요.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쾌적함이 감돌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